자, 이어서 인문예술 6번 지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또 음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음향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그 작품 전체의 어떤 분위기라든지 아니면은 인물이나 사건의 긴장도 같은 것들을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문제를 푸는 과정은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고요. 그 4번 문제나 5번 문제가 약간 까다로울 수는 있는데 본문 내용을 잘 정리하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내용 일단 정리 바로 읽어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리가 없는 영화는 상상하기 힘들 만큼 음향은 영화에서 지대한 영향력을 갖습니다. 자, 여러 차원도 있고요. 자, 두 번째 줄, 영화 감독은 관객이 지각하는 음향이 영상에 제시된 음원에 충실한지의 여부를 나타내는 충실도라는 게 있네요. 충실도를 통해서 다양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 개 짖는 영상 장면에서 개 짖는 소리가 제시된다면 그 음향은 충실한 것이지만 대신 개 짖는 장면이 나오는데 고양이 울음소리가 제시된다면 불일치가 생기게 되므로 충실도가 결여된 것입니다. 자, 뭐 여기 불일치, 일치 뭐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충실도를 얘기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자, 음향은 충실도의 충족 여부에 따라서 충실한 음향, 불충실한 음향으로 나뉘는데 충실도의 판단에서 음향이 실제로 영상에 보이는 대상으로부터 나온 것인지는 중요하지가 않다. 이런 말도 체크를 좀 해볼까요? 자, 실제 대상에서 나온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사람이 개 짖는 소리를 완벽하게 흉내내어서 제시하더라도 관객들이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충실도가 결여된 것이 아니다. 자, 즉, 자, 충실도는 녹음의 질적인 측면이 아니라 음향의 음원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관객의 관습적 기대와 관련이 있는 것이다. 자, 충실도라고 하는 것은 녹음의 질적인 측면, 진짜 개가 말한 거야 이렇게 얘기해서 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경험에 벗어나는지 아닌지 여기에 대한 것이랍니다. 그 관습적 기대라는 말도 보이네요. 관객의 관습적 기대와 관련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경험과 비슷한 사유로 소리가 나는 거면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은 그게 아닌 경우에는 어색하게 느끼는 거고요. 자, 관객이 영상을 보며 기대하는 소리가 영화에서 음향으로 나올 때 충실도가 충족된다. 자, 기대한 것이 나와야 됩니다. 그죠? 바다에 가면 파도 소리가 들려야 되는 거잖아요. 자, 때로는 영화 감독이 특정한 목적을 위해 의도적으로 충실도를 결여시키기도 합니다. 좀 약간 어색함이 느껴지겠죠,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나오는데, 자, 접시가 떨어질 때 cymbals 소리가 난다든지, 사람들이 부딪힐 때 북소리를 사용하는 것처럼 영상에 제시된 음원과 다른 음향을 사용하여서 충실도를 결여시킬 수 있다. 혹시 어떤 장면들이 생각나나요? 생각나는 거 없나요? 여기 있는 영상에 제시된 음원과 다른 음향을 사용한다. 예를 들면 선생님은 갑자기 생각나는 게 그 예전에 영화 중에 킹스맨이라고 있습니다. 혹시 아나 모르겠네요. 되게 유명한 장면이 있는데 마지막에 그 악당들 무리에 동조한 사람들이 굉장히 좀 세계에서 권력자들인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쭉 모여 있고 이제 선한 인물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데 마지막에 뭔가 일이 꼬여서 그 나쁜 악당 쪽에 속해 있던 사람들 머리가 다 터집니다. 머리가 이제 내장된 칩이 이렇게 열을 받아가지고 머리가 터지는 그런 장면이 묘사가 되는데 영화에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그 머리가 터지는 장면을 풍선 폭죽이 터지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터질 때마다 이제 그 음악에 좀 약간 악센트, 탕, 탕, 탕 이렇게 뭐 북이나 뭐 악센트가 들어가는 그런 음향으로 대체가 되거든요. 상당히 좀 이색적이면서도 재밌게 느껴진 그런 장면이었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뭐 확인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잘 알고 있는 작품으로 연상해서 기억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는 매우 작은 소리를 의도적으로 크게 표현하는 것과 같이 음량의 변화를 통해서도 충실도를 결여시킬 수 있습니다. 종류를 다르게 할 수도 있고 음량 변화를 통해서도 충실도를 결여시킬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강조의 효과를 좀 가져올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 단락. 자, 음향의 음원은 작품 줄거리의 안, 밖, 화면의 안, 밖 등 여러 공간에 위치하며 음원이 위치하는 공간에 따라 음향은 다양하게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줄거리 안에 인물이나 대상이 음원인 음향을 내재 음향이라 그럽니다. 자, 종류가 여러 개 나오니까 체크를 잘해야 됩니다. 내재 음향, 줄거리 안에 인물이나 대상일 때는 내재 음향. 자, 그리고 음원이 작품 줄거리 밖에 있는 음향을 외재 음향이라 그럽니다. 자, 줄거리 밖에 있을 때는 외재 음향. 자, 등장인물의 목소리는 내재 음향에 들어가고요. 등장인물의 목소리. 자, 그 다음에 영화의 분위기 조성을 위해 사용되는 뭐 BGM이라 그러죠. 배경음악들, 배경음악이라든지 외부 해설자. 자, 외부 해설자는 작품 줄거리 안에 위치하지 않죠. 그죠? 자, 이런 경우에는 외재 음향입니다. 자, 내재 음향은 관객이 물리적인 음원을 확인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내적 내재 음향과 외적 내재 음향으로 구분됩니다. 또 분류가 되네요. 자, 내재 음향은 내재 음향인데 내적 내재 음향, 그 다음에 외적 내재 음향 이렇게 나뉩니다. 그래서 음원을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외적이라고 그러고요. 음원을 확인할 수 없는 거는 내적이라고 지금 나와 있죠. 자, 인물의 내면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 음원 찾을 수 없으니까 내적 내재 음향이 되는 거고요. 이와 달리 물리적 음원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외적 내재 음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금 다소 복잡할 수 있는데 정리를 잘 해보기 바랍니다. 자, 한편 음향은 음원이 화면 내에 있는 내화면 음향과 화면 밖에 있는 외화면 음향으로 나뉘기도 한다. 이건 기준이 화면 내에 있냐? 화면 밖에 있냐? 이걸 가지고도 나눌 수 있다는 거죠. 자, 화면 내에 있으면 내화면 음향, 화면 밖에 있으면 외화면 음향 이렇게 됩니다. 자, 예시가 나오는데 이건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로는 내재 음향과 외재 음향의 구분이 모호한 경우가 있습니다. 뭐 좀, 이게 지금 그 내재야 외재야 좀 구분이 약간 잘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죠. 자, 이때 영화를 감상하는 관객들은 자신이 가진 관습적인 기대에 따라서 음향의 종류를 판단하게 됩니다. 자, 이 때문에 감독은 의도적으로 관객이 음향의 종류를 잘못 판단하게 만들기도 한다. 좀 장난을 좀 하기도 한다는 거죠. 좀 신선해 보이기도 하고 낯설게 하는 그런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뭐 지금 여기 있는 내용이랑 비슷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요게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자, 오케스트라 음악이 이렇게 배경음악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아, 이거는 지금 화면과 다르게 나오는 그냥 배경음악일 뿐이니까 이게 외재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한다는 거죠. 외재일까? 뭐 이런 식으로 추측을 하게 되는데, 근데 그 다음 장면을 보면은 실제로 오케스트라 연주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내재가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한 번씩 좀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답니다. 자, 그래서 자, 한편 외재 음향과 내재 음향이 비현실적으로 상호작용하기도 한다. 자, 비현실적으로 상호작용합니다. 보통 여러분 이렇게 상호작용이란 말이 나오면 대화 상황을 생각하는 게 거의 보편적으로 잘 들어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품 줄거리 밖에 있는 외부 해설자면은 외재죠. 자, 근데 작품 속 등장인물이면 내재죠. 자, 그래서 밖에 있는 해설자가 안에 있는 등장인물에게 말을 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인물이 이렇게 화면을 딱 보면서 카메라를 보면서 대답하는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만들게 되면 관객들이 익숙해하지 않기 때문에 관객은 생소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자, 다음 뒤로 넘어가서요. 자, 음향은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영상과 시간적으로도 관계를 맺는다. 자, 시간적으로도 관계를 맺습니다. 자, 음향과 영상의 시간을 일치시키는 것을 동조화라고 합니다. 동조화. 자, 시간을 일치시킨다 그러죠. 시간. 자, 음향의 발생 시간이 영상의 시간과 동일한 음향을 동시음향. 이게 지금 분류가 하도 많이 나와서 이제 그냥 밑줄을 그냥 긋게 되네요. 자, 대부분의 영상에서는 내재 음향의 발생 시간과 영상 시간은 동일하므로 편집 과정에서 동조화 작업을 거치게 된다. 내재 음향은 보통 그렇겠죠. 작품 안에 있어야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동조화 작업을 거칩니다. 자, 하지만 자, 때로는 영상에 나오는 사건의 시간과 내재 음향의 발생 시간이 동일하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이때 사용된 음향을 치환 내재 음향 또는 비동시 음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내재 음향의 발생 시간이 동일하지 않은 경우.
영상에 나오는 거랑 음향의 시간이 동일하지 않은 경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치환 내재 음향 또는 비동시 음향. 자, 대표적인 비동시 음향으로 회상 있고요. 그 다음에 상상, 그 다음에 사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회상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 발생한 음향이 현재의 영상에 들리는 것이다. 자, 과거의 것이 들리는 거. 왜 회상이고요. 자, 상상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이 들리는 겁니다. 미래에 일어날 사건으로 인한 음향이 현재에 들리는 거. 자, 사이 음향 같은 경우에는 장면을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전의 장면이 계속 소리가 이어질 때 쓰는 말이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이러한 비동시 음향들을 활용하여서 사건을 입체적으로 나타낼 수 있다. 자, 여러분 그 영화나 영상과 관련해서 그 화면적인 기법이라든지 촬영 기법 같은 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처럼 오디오 기법 같은 거 얘기할 때 효과적인 부분을 좀 체크를 잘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죠. 요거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도 보면 자, 이런 거 나왔었죠. 자, 생소한 느낌 받는다. 그리고 또 있었나요? 자, 그 다음에 특정 대상이나 상황을 강조한다. 뭐 이런 말도 보였죠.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떤 기법들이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점을 계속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단락 봅시다. 자, 감독은 충실도, 공간, 시간 등 음향과 관련을 맺는 여러 요소를 활용해서 관객들에게 특정한 의미를 전달하거나 정서를 유발하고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이러한 음향들을 구별하고 이를 바탕으로 영화의 의미를 해석하게 된다. 그 결국은 지금 뭐 많이 적혀져 있지만 그 감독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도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데 좀 목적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도가 강조인지 생소한 느낌인지 낯선 것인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적절한 방법을 쓰게 되겠죠. 자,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되어 있습니다. 맞는 거 고르는 건데, 자, 1번부터 살펴볼까요? 1번 어떤가요? 자, 판단해 보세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여러 견해를 비교한다. 이건 아니죠, 지금? 그냥 여러 기법들이 나와 있을 뿐이지. 그 뭐 하나의 영향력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견해가 나오고 이게 공통점, 차이점 이런 걸 설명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자, 2번. 자, 이거 맞는 것 같죠? 자, 음향 분류를 굉장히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자, 3번 어떤가요? 자, 장단점이라고 할 건 지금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4번 선지는요? 자, 이것도 지금 보면, 자, 의, 가치 이렇게만 얘기하면 괜찮겠는데 개선점 이런 거는 지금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죠. 자, 5번.
자, 음향 사용의 이유에 대해서는 언급되어 있지만 뭐 전문가의 주장 누구를 딱히 지정한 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에 2번 문제 봅시다. 자, 틀린 거 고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1번 괜찮나요? 위치 어디쯤이었었죠? 또 올려보세요. 이건 다시 앞으로 안 돌아가겠습니다. 바로바로 해봅시다. 자, 충실도 얘기하는 부분 첫 번째 단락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첫 번째 단락이었었고, 그 진실, 실제로 그 영상 안에 이제 나오는 물건이나 사람이 실제 소리를 내냐 안 내냐, 이 진실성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랬었죠. 관습, 관객의 관습과 기대에 맞냐, 이게 기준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그 다음 2번. 자, 영상과 음향이 함께 제시되는 모든 장면은 동조화가 이루어진다. 여기 모든이란 말이 좀 거슬리죠. 자, 2번이 지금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바로 위에 보면 이런 말이 있었죠. 그 동조화가 안 되는 경우를 뭐라 그런다 그랬었나요? 지금 위에 단락의 한 5번째 줄에 나오는데 치환, 내재, 음향 이란 말도 있었었고, 그 다음에 뭐 비동시 음향 이란 말도 있었었죠. 요거 참고하면은 2번이 정답이란 걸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자, 기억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잘 찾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여기 위에 올라가면 해당 단락을 잘 보면 됩니다, 여러분. 웬만하면요. 자, 지금 여기 기억 나와 있는데 이제 외재인 것처럼 좀 약간 페이크를 쓰는 거죠. 자, 외재인 것처럼 했는데 실제로 보면 내재인 그런 경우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예시도 나와 있고요, 지금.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 관객에게 좀 생소한 느낌을 준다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관습적인 기대를 좀 깨는 그런 효과도 있는 거죠. 자, 연관된 거 찾으면 되겠고, 요건 지금 3번에 3번 선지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4번 문제. 자, 요거 중에 미리 메모를 해놨는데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탈옥수란 영화입니다. 탈옥수란 영화인데, 자, 영화에서 탈출 계획을 세우는 사형수의 영상과, 자, 영상은 이렇고요, 지금 현재 탈출에 성공한 미래 시점이라고 되어 있죠. 자, 미래 시점에서 영상에 나오는 과거 자신의 모습에 대해 논평하는 사형수의 목소리가 음향으로 제시되어 있다. 그러면 이건 지금 탈출에 성공한 사람의 목소리가 탈출 계획을 세우는 영상에 들어간 거니까 미래의 음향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일종의 상상 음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요. 치환 내재 음향 되겠죠. 자, 인물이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인지 다른 인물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지는 명확하지 않다. 마음속으로 만약에 얘기하는 거라면은 내재 음향 중에서도 내적 내재 음향이 되겠죠? 좀 물리적 근거를 찾기 힘든 거고요. 다른 인물한테 이야기하는 거라면은 물리적 근거를 찾을 수 있으니까 외적 내재 음향이 되겠죠. 자, 탈출 장면에서도 그의 논평은 계속된다. 그런데 이 장면은 너무 어두워서 파악하기가 힘들다. 따라서 관객들은 그의 논평을 통해서 사건의 전개를 이해하게 된다. 또한 인물이 탈출을 준비하면서 내는 천 찢는 소리, 지푸라기 흩날리는 소리 등 의도적으로 실제 소리보다 크게 나타내어 주의를 집중시키고 상황의 긴박감을 조성한다. 자, 소리 조절을 통해서 좀 충실도를 결여시키는 그런 모습과 연관됩니다. 자, 그 후 그가 탈출하여서 기차에서 뛰어내릴 때 기차의 소음을 제거한다. 뮤트가 되겠죠? 일부러 특정 소리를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발소리와 총소리에 집중하게 된다. 흔히 좀 약간 떨어지는 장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소리를 완전히 이제 죽여버리게 되면 좀 더 이상하게 좀 이렇게 신체 긴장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영상 이런 걸 보면서요. 자, 밑에 문제 살펴봐야 되는데, 자, 정답은 지금 2번이고, 2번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내재 음향과 외재 음향이 상호작용한다, 요 말이 어디 있었는지 찾을 수 있겠나요, 혹시? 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서는 내재 음향, 외재 음향이 상호작용한다 이렇게 보기가 약간 힘듭니다. 거의 대부분 내재 음향에 대한 얘기거든요. 시간적인 차이는 있을 수 있겠으나 거의 대부분 내재 음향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 여기 내재, 외재가 상호작용하는 부분은 자, 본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 페이지가 되겠죠? 여기 앞 페이지 마지막 단락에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적혀져 있는 거 보이죠? 상호작용하는 거. 그래서 예시로 나와 있는 걸 보면 해설자가 인물에게 말을 걸고 인물이 대답을 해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지금 안 나와 있으니까 이게 지금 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이 4번의 2번 선지 근거가 될 수 있겠네요. 자, 뒤에 문제 또 하나 더 남았는데 5번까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5번에는 지금 여기 보면 미리 메모를 해놨거든요. 지금 같이 한번 빠르게 살펴보고 마칩니다. 자, 사고로 인한 충돌 소리가 있는데 이거를 미리 들리도록 합니다. 미리 들리도록 하니까 요거는 상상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과거의 것에 편지 읽었던 음향이 나오니까 회상이 되는 거죠. 회상이 되는 거고. 자, 독백 장면에서 대화 장면으로 넘어갔는데도 독백 장면에서의 음향이 계속 나오니까 사이가 되는 겁니다. 이건 각각 집어넣을 수 있겠죠. 자, 이 지문은 그렇게 많이 어려운 편이 아니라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